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그림을 그린 공예지라고 하고요.
네, 저는 글을 쓰는 조효승입니다.
아무래도 제가 동화에 평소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아이들을 읽어주다 보니까 우연히 인스타그램에서 리니테일 공모전 한다는 게시물을 보게 된 거예요.
근데 거의 매일 만나거든요. 저희가 매일 만났기 때문에 매일 만나서 그냥 같이 커피 마시고 같이 밥 챙겨 먹고 저녁에 공동 육아하고 막 이러면서 같이 생각을 공유하는 시간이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해볼 수 있겠는데? 라고 해가지고 그럼 한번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저희 진짜 벼락치기처럼 <laughs> 사실 지안이는 예지 작가님 아들 이름이에요. 근데 저희가 이제 평상시 일상에서 겪는 지안이가 이제 항상 반찬 투정을 하거나 이제 안 먹을래요, 야채는 안 먹을래, 햄만 먹을래요 라고 했던 내용을 선물을 좀 해주고 싶었어요. 이게 정말 책으로 나오면 아이한테 들려주면 정말 좋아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햄을 많이 먹어서 뚱뚱하게 된 아이, 초콜릿을 너무 많이 먹어서 이빨이 아픈 아이, 과자만 먹어서 힘이 약한 아이를 이렇게 내어서 좀 지안이가 보고 아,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라고 깨달을 수 있고 좀 엄마 입장에서도 좀 보고 재밌어지는 동화를 만들고 싶었어요.
아무래도 좀 읽는 아이가 거부감이 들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최대한 풍선 같은 느낌으로 그려보려고 수정을 했는데 좋게 봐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무래도 저희 동화 같은 경우는 독자분들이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이시거나 아니면은 어린 아이들이거나 할 것 같은데, 그 부모님들께는 아무래도 야채를 싫어하거나 편식을 하는 그런 아이들의 그런 고민이셨던 분들을 이런 동화를 함께 읽으시면서 조금이나마 행동 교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아이들 같은 경우는 우리 주인공인 지안이처럼 이렇게 야채도 안 먹고 하다가도 동화를 보고 야채도 골고루 한번 먹어보면서 그렇게 동화를 통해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그렇게 밝게 자랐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글도 그냥 집에서 누워서 이렇게 쓰셔가지고 전달해 주시고 <laughs> 저도 막 이동하는 차 안에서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떨어져서 재우면서 그리고 이렇게 했었기 때문에 떨어져 있어도 앞으로도 같이 작업할 수 있지 않을까 해요.
네, 아이들 재우고 그리고. 네.
저도 꿈을 잃어버리고 살았어요. 그냥 글을 잘 쓴다라는 얘기를 어릴 때만 들었지만 그거를 어느 기회에서 내가 쓸 수 있을까라는 거는 사실 이제 출산하면서도 그랬고 사회에 나가서도 그랬고 그럴 기회가 사실 없었거든요. 근데 이런 플랫폼이 생기면서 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동생이랑 함께 좀 꿈을 만들어 볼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이번 시간이 되게 뜻깊고 행복했고 앞으로도 저희가 계속 계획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시리즈도 만들어 보자라고 이런 얘기를 하면서 다시 새롭게 꿈이 생긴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. 네. <laughs>
꼭 넣어주세요. <laughs>